아버지 구순 즈음에. 언제였을까요? 아버지의 인생에 아들과 딸이라는 존재가 생겨난 것이 말이에요. 저는 아버지의 부친이요, 어머니의 일부분으로 생겨나 이 땅이라는 낯선 공간에 우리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 반평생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히기 위하여 눈물 한 모금, 애정 두 스푼, 가정이라는 텃밭에 뿌리며 소중한 만남으로 엮인 채 한 명 한 명의 살가운 형제 자매들과 당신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 오늘까지 고군분투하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도와 정성을 받아 저와 자녀들과 남편은 늘 행복하고 감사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당신의 존재는 늘 멀기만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찌일까요? 당신의 구순 생신 즈음에 느껴지는 것은 당신이라는 존재의 의미에 관한 이상하리만큼 묵직한 깨달음이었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모든 것이셨고 우리의 삶의 밝은 등불이셨습니다. 당신의 한마디 한마디에 우리는 웃고 즐거워했으며 당신 때문에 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 전해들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땐 그 소중함을 몰랐습니다. 아니, 그저 외면하고만 싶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당신이 조금씩 말을 잃어가실 때 우리에겐 즐거움이 줄어들었고 삶의 방향이 잡히지 않는 이상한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깨달은 것이 있다면 우리는 당신이라는 중심을 잡고 서 있던 견고한 지체들이었다는 것을 사실입니다. 때론 도망가고 싶었고 때론 짜증을 내고 싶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당신은 아니야, 그게 아니야 라며 우리의 얕은 속마음을 질타해 주셨습니다. 세상을 선으로 이겨내야 하기에 악의 본질에 대해 알려주고 싶어 하셨던 당신. 당신의 끊임없는 애정이 우리를 있게 했고 당신의 깊은 간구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걸 말로 다 할 수 없기에 이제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보답을 대신 당신께 외쳐드리렵니다.
당신은 우리의 기본을 알려주시고 평생 모범으로 살아오시며 삶을 몸소 가르쳐주신 진정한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말이 아닌 진정한 행실로 앞서가며 우리를 이끌어주신 진정한 어버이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그늘 아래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당신으로 인해 가슴 벅찼고 당신의 수고로 인해 늘 따뜻했습니다. 아버지, 진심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라도 늦게나마 당신을 향한 저희의 진심을 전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당신으로 인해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다는 것에 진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당신은 당신 몫의 할 바를 다하셨습니다. 당신이 주님 앞에 언제 가실지 아무도 모르지만 당신은 당신께 맡겨진 모든 임무를 완수하셨고 이제 언제 가셔도 괜찮을 것처럼 여겨집니다. 아직 못한 남은 말들은 당신이 생각날 때마다 다시 전해드릴게요. 이제 당신은 편히 쉬셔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아직 저희 곁에 남아 계시며 못한 가르침을 베풀어 주소서. 그것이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 전언입니다. 아버지, 고맙고 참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말입니다.